안녕하십니까. 가든스토리 꿈팜정원입니다. 즉 이야기가 있는 가든. 오늘은 커피 핸드드립을 한번 정원에서 해볼게요. 지금 꿈팜 정원에서는 커피나무를 키우는 농장이기도 하답니다. 커피나무를 반려식물로 여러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일단 커피 핸드드립을 하려면은 물이, 뜨거운 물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커피 원두 좀 갈아 놨습니다. 그리고 커피 서버 드리퍼가 있죠. 요거는 하리오 드리퍼입니다. 그리고 필터가 있어야겠죠. 종이 필터요. 일단 종이 필터를 이 접합부를 접어서 펼친 다음에 이 드리퍼에다 맞춰서 올려놓고, 요거는 이제 드립 주전자죠. 일단 처음에 이 종이, 종이에 있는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물을 한번 부어준답니다. 그래서 종이에 있는 냄새도 없애주고, 밑에 서버, 서버를 좀 데우는 역할도 하죠. 물을 흔들어서 나무에 주고요. 여기에다가 커피 원두를 넣어야겠죠. 정전기가 있어서 털어서 넣어줘야 된답니다. 원두를 넣어준 다음에, 아, 요거는 꿈팜, 저희 꿈팜에서는 자기 머그컵을 만들기 위한 그 전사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꿈팜에 오시면은 자기 머그컵이 필요하시면은 직접 그림을 그리든가 인쇄해서 할 수 있답니다. 원두를 갈아 올려놓은 다음에 평평하게 맞춰주세요. 수평을 평평하게 맞춰준 다음에 물은 팔십구 도에서 구십삼 도, 만약에 백 도의 물을 쓰면은, 뭐 백 도, 백 도의 물은 없지만 백 도의 물을 쓰면은 추출이 너무 돼서 잡냄새도 들어오고, 만약에 팔십팔 도보다 낮은 온도로 하게 되면은 추출이 덜 되죠. 일-, 원두 적시기입니다. 원두 적시기는 물을 돌려가면서 부으면서 어느 정도 부어주면은 이 서버에 물이, 이 커피 내린 물이 원래 몇 방울 떨어지게끔 하는 건데 지금은 약간 더 노졌네요. 원두 적시기를 하면은 원두가 불어서 핸드드립을 할 때 수용성 추출액이, 커피 추출액이 잘 나오게끔 한 삼십 초 정도 불려주게 된답니다. 벌려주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상태처럼 가스가 올라와요. 이게 이제 원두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가 끌어올라오는 건데, 요것을 커피빵, 커피 머핀이라고 이름을 지었답니다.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적셔지면은 위에가 크랙이 생겨요. 약간 크랙이 지금 생기는 모습이 있는데, 이때 첫 번째 드립을 합니다. 이렇게 가운데서부터 밖으로 천천히 부어주는 거예요. 천천히 밖으로 부어준 다음에 다시 밖에서 안으로 천천히 다시 부어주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하얀 거품이 이산화탄소랍니다. 요렇게 첫 번째 드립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립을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드립을 해서 마치는데, 총 시간이 삼 분 삼십 초 이내에 끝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들마다 다른 이야기는 있겠죠. 이 거품이 어느 정도 가라앉았을 때 두 번째 또 드립을 해줘요. 이렇게 안에서부터 밖으로 천천히. 커피 핸드 드립은 뭐 여러 가지 드립 그 기계도 있고 그렇지만 개인 차보다도 뭐 특별하게 잘하고 못하고가 없답니다. 또 드리퍼도 다양한 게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부어서 두 번째 드립을 해주고, 이렇게 두 번째 드립을 해주고요. 이 서버가, 서버가 이렇게 사다리꼴, 아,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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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추형으로 돼 있죠. 원추형이 돼 있어서 가운데 커피 원두가 많이 들어있고 옆에 가장자리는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서 가운데 위주로 하고 꼭 되어 이 벽면까지 할 필요는 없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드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거품이 꺼지기 전에 세 번째 드립을 해줍니다. 이 처음에는 커피 물이, 커피의 검은색, 진한색 물이 연한 색이락도 끝까지 나올 때까지 드립을 했는데, 그것이 꼭 좋은 방법은 아니랍니다. 왜냐하면은 삼 분 삼십 초가 지나면은 섬유질, 커피 원두 속에 들어있는 섬유질을 로스팅하면서 탔거든요. 타면서 그 섬유질에서 나는 냄새, 텁텁한 냄새, 어떤 면에는 뭐 볏짚 냄새, 약간 텁텁한 그런 냄새가 나요. 그런 텁텁한 그 맛이 들어오면은 커피 맛을 좀 안 좋게 하기 때문에 삼 분 삼십 초 안에 로스팅, 저 핸드드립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모든 커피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네요. 꿈팜 정원에서는 이렇게 오셔서 핸드드립해서 커피를 마시는 체험을 하는 곳이랍니다. 다 내려오는데 삼십삼, 삼십 초가 지나면은 요 내, 내려오는 것을 끝내고, 커피를 사실은 여기 써 있는 대로 뭐 한 잔, 일 인분, 이 인분, 두 잔, 세 잔이 있는데 약간 덜 내려서 개인 취향에 따라서 물을 타서 드시는 게 훨씬 좋답니다. 물론 덜 내리면은 원두의 낭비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꿈팜에서는 커피 나무를 직접 키우지만 커피 원 생두를 구입해서 로스팅해서 쓰기 때문에 뭐랄까 원두 가격이 직접 로스팅하니까 원두 가격이 좀 저렴해지죠. 이렇게 뜨거운 물을 타서 자기에 맞는 농도, 이태리는 에스프레소에서 진하게 그냥 홀짝 조금 마시고 끝나는데, 미국은 또 아메리카노라 해서 아주 물처럼 해서 많이 마시죠. 근데 한국 사람도 자기 취향이 있어서 취향대로 마시게 된답니다. 이게 제게는 너무 뜨겁네요. 악마의 유혹이라고 그러죠. 뜨겁고 까맣고 해가지고 악마의 유혹이라고 하는데, 이 커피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처음에는 일 세대가 있어요. 커피 일 세대가 있었고 이 세대가 있고 지금 삼 세대로 되면서 뭐 사 세대까지 나오고 있죠. 그 커피인들이 사 세대까지 나오면서 저변 확대가 됐답니다. 이래서 이제 지금은 가정에서도 핸드 드립을 하고 커피 매니아는 직접 후라이팬이나 아니면 작은 로스팅 기계에다가 로스팅해서 커피를 마시죠.
그러한 이유는 커피가 일반 카페에서는 생두가 한 만 원 이하짜리를 쓰게 돼요. 만 원 이하짜리를 쓰게 되면은 한 잔에 뭐 삼백 원, 오백 원 한다고 하죠. 커피 생두 원두 가격이. 그리고 이제 전문 스페셜 커피집에서는 이만 원, 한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짜리 커피를 써요. 커피 맛이 쓴맛에서 산미 있으면서 향기 좋고 또 바디감이 좋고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아주 고급 커피는 한 삼만 원대, 삼만 원대 커피는 진짜 커피는 진짜 좋은 커피입니다. 그것은 아마 스페셜티라고 해서 좀 카페에서도 비싸게 팔 거예요. 한 잔에 만 원 이상 받을 겁니다. 진짜로, 진짜로 삼 대 커피 있잖아요. 예멘 모카, 그리고 하와이 코나, 그리고 자마이카 블루마운틴, 요런 커피들은 예멘 모카는 싼 거는 삼만 원 밖에 안 하지만 사실은 요런 것들은 한 십만 원 정도, 일 킬로그램에 그 정도 한답니다. 그래야 아, 적당한 좋은 커피다라는 걸 알게 되고요. 진짜 하이엔드, 하이엔드 커피는 게이샤 종이죠. 파나마 게이샤 같은 경우는 이 생두 일 킬로그램에 한 이백오십만 원, 저렴한 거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진짜 비싼 거는 이백오십만 원 하죠. 파나마 게이샤 같은 거는 이십만 원만 돼도 좋답니다. 그래서 파나마 게이샤가 유행하니까 중남미 그쪽에서도 게이샤 품종을 심어서 많이 퍼져 있어요. 그런 게이샤들은 한 이십만 원, 싸면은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게이샤의 본래 맛이 나겠죠. 사실 그래요. 커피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생소했죠. 이런 식으로 게이샤 품종이 에디오피아의 토착 품종이 있었는데 에디오피아에서 지금 게이샤가 나오지만 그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정도 한답니다. 근데 그 게이샤가 게이샤 맛이 안 나와요. 신기하죠? 원종인데 에디오피아 게이샤가 제 맛이 안 난다는 게 신기하답니다. 하지만 이 게이샤가 파나마, 파나마 가가지고 전 세계 최고의 커피가 된 거죠.
게이샤 향기가 난 거예요. 새로운 그런, 그런 이유는 중남미 풍토, 풍토가 게이샤가 자라기에 가장 좋은 땅이었던 것이지요. 그 기후였고요. 현재는 중남미 쪽에서도 각 나라에서 게이샤 품종을 갖다 심어 가지고 좀 많이 퍼졌습니다. 근데 게이샤 품종이 워낙 수량이 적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긴 해요. 오늘은 꿈팜 정원에서 커피 핸드드립을 해서 마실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봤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